사진 케이비에스 이티비 국민 여러분. 방송 화면 국민 여러분. 에서는 김민정이 최시원을 바짝 쫓았다. 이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월화드라마 국민 여러분. 극본 한정훈, 연출 김정현에서는 박후자 김민정 분는 자신의 아버지에게 사기를 치고 달아난 양정국 최시원 분을 쫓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박후자는 아버지 병실에서 나도 아빠 복수해볼라고라며 똥오줌 너무 많이 싸지 말고 간호사 언니 힘들어 보이더라라고 말한 뒤 그와 한 패인 마실장 정성호 분을 찾았다. 정성호를 붙잡은 박후자는 저기요 아저씨랑 같이 삼 년 전에 우리 아빠한테 사기친 놈 양정국 지금 어딨어요? 라고 물었다. 이어 박후자는 아저씨는 얘기해도 죽을 거고 얘기 안 해도 죽을 건데 그냥 얘기해줘요. 라며 억울하잖아. 아저씨 혼자 죽으면 이라고 경고했다. 양정국에게 계속 걸려오는 전화에 마실장에게 의심받지 않게 받을 것을 지시했다. 이에 전화를 받은 마실장은 가고 있는데 일 번 국도가 좀 막히네라고 핑계를 댔다. 이에 양정국은 이씨 밟혔다라며 경악했다.